보통 자주 하잖아요. 큰 축 솔직히 잘 안 하잖아요.
맞아 맞아. 나이 먹은 애들이 풋살 안 하지.
그러니까 이 사람도 약간 바로바로 약간 주고 해야 되는데 풋살 약간 혼자 잡고 <coughs> 이렇게 하니까.
근데 풋살이어도
<laughs> 아, 수평을 못 잡겠나 이거.
위치를 못 잡네. 이제 딸려가야지. 올라온 사람.
형님 내 평가 중이야.
어?
<laughs> 형님 내 평가 중이야.
왜?
<laughs> 신규 두
원래 근데 그, 그 약간 국룰 아이가.
<laughs>
아, 오늘 킥이 다 짧다 우리.
건햄 킥 약간 쭉 이렇게 가는데.
어, 이 팀이
네.
공격할 때 압박가면서 바짝 올린다 얘가.
네. 네.
그러니까 뒷공간이 확 비는데 우리가 명호님이나 호섭님이나 지훈님이나 그 빠른 사람들 아예 못 써.
음. 네. 예, 예.
뒷방을 안 때려놓으니까.
그러니까, 그러니까, 그러니까요.
뒷방을 때려놔서 라인 내려야 되는데 쟤네를 뒷방을 때려줄 사람이 없네.
계속해서 그걸 해가지고 이제 라인을
어, 어. 그 다음에 이제 남은 이 공간에서 이제 미들 작업하고 내려가면 내려야 되는
우리가 에, 에, 에. 약간 인식 인식하게 만들.
톱에 상혁이라는 게 있으니까
왜, 왜.
뒷방 못 때려놓잖아.
그것도 그래.
어?
그것도.
맞잖아. 닌 뒷방 안 되잖아.
네.
니는 약간 주고받고. 에이. 자리 자리 호영 자리. 호영 벌려.
뛸 준비, 뛸 준비, 뛸 준비. 아, 아, 아.
겹친다.
아 이거 윙백 윙이 받을 필요가
자 다시 돌아 들어가. 오케이.
안 돼?
아
아, 이건 아니다.
끝까지 해. Good.
나이스.
지똥 그래도 지가 치웠네. <laughs> 파울 아이가. 정재현 저분 왼발잡이지.
네.
왼쪽 풀백으로 키우면 딱이고. 크로스만 좀 주면 되겠다. 체력이. 수비력도 받쳐줘야 되지만. 안 되지.
호영 벌려! 안돼 안돼 좋다. 어잉?
아, 이런 건 좀 접촉했어요.
뛰면서 해야지.
그래도.
왜냐면 뒷공간 저 공간이 낮잖아.
아, 그렇죠. 애초부터 뛰고 있었어요.
어, 애초부터 뛰고 있어야 돼.
네, 네.
현도 보면 잘 주셨던 거. 세긴 했지만.
결대로 준 느낌인 거예요.
수원님이었으면 이거 뛰면서 잡고 역습이었다.
야, 이거 저도 막 축구 영상 보면
신경 써라! Good.
갑자기 축구 영상 풀백 영상.
호영아! 야, 치고 와봐. 혼자 해봐. 아, 아깝다.
아, 아깝다. 딱 치고 뛰었네.
아, good!
오, Good! 진짜 화이팅 있게 좀 화이팅 있다.
어? 파이팅 괜찮다.
네.
호영 오른쪽, 호영 왼쪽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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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왼쪽. 동네 먹어줘야 돼.
야, 깊게 넘는다.
헐. 저기서 치면 안 되지, 준우야. 아, 개벌레다.
준호 처음 봤을 때 이런 느낌이 아니었는데.
이런 느낌이다.
그래요.
존나 못한다. 이러면서 존나 못한다.
그 뛸 때 약간 오동이.
이게 수비를 안 서봐서 그렇다. 아, 짜증난다 진짜. 동기지만. 그래도 준우 괜찮다.
<laughs> 뭐야?
응?
뭐야?
아니, 가끔씩 커팅을 잘해줄 때가 있어. 예상치 못하는 거.
음,
근데 예상한 걸 커팅 못할 때가 많아.
김평신 다음.
아 뭐야, 나 명우님 보고 전재현 그분도 알고 파이팅 있네 생각했잖아. Good! Good! 찔러!
아,
아, 아 고생하셨습니다 형님.
아버지의 산미란
조금 더 섬세함만 있으면 되겠다.
누구요? 이분?
못 돌게! 다시 내려! 준아 내려!
어, 더 찌르기 잘 되는데.
시킨 건 또
<laughs> 기가 막히게 하네요. 아, 저 풀백이지.
뭐, 마운틴이 너무 늦다. 어.
응?
뭐야?
참,
아, 위치 너무 안 좋다.
오늘 진명이랑 동겸 사이 안 좋아지는 거 아니에요?
어?
진명이랑 동겸이랑 오늘 사이 안 좋아지는 거 아니에요? <laughs> 아까도 지민아! 그래서 피케이 붙었을 때도.
근데 팬들은 마음 했는데 피케이만 안 했어.
에, 이건 아, 이거 내가 했으면 딱 넣는데.
원래 못 넣지.
저 이런 거 슛은 잘해요. 뛰는 게 문제죠.
어,
제가 때릴 거예요. 이천수 프리킥 방지 스크럼만 남기면 됐어.
근데 아마에서는 스크럼 넘겨서 떨어져야 되는데 안 떨어지잖아.
<laughs>
<laughs> 이천수는 발가락 끝으로 이렇게 탁 들어가지고 스크럼 넘겨서 떨어진다 얘가 이렇게.
진짜 떨어진 게 지리긴 하던데. 차는 거 보면.
신기하다.
예.
나도 요새 굿 연습하고 있는데.
제 어, 요즘 좋다.
아, 그 지켜줘, 지켜줘. 안 빼고 그냥 다 하시네. 공격적으로 하는 거야.
근데 이분도 파이팅 있게 하잖아요. 첫 게임 뛰었는데 이렇게 약간 좀 빡세게 할 줄 몰랐대요. 좀 설렁설렁 할 줄 알았대요.
지가?
그러니까 이게 전체적인 분위기.
아,
근데 우리는 약간 니꺼 니꺼야 니꺼 해 붙어 이러잖아요.
아. 근데 그게 빡센 게 아니라 그 아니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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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축구 하다 보니까 크게 말 안 하면 안 들리잖아 잘.
당연한 건가요? 네. 아, 그렇죠, 그렇죠.
화내는 게 아니라
아, 가능한 거야. 근데 필드에서 좀 이제 어, 선생님 몇 명 있다 이렇게 하는 아, 나 승부욕이 강해서.
약간 그런 느낌이지. 그래도 그래도 지고 있는 거야.
아, 그렇죠.
쉽게 하는 거. 몇 몇 골 쳤는가 지금?
그래. 한 방은 더 잘하는데 한 방은 약간 즐기려고 약간 좀 잘하는 것 같아요.
한마? 한마 저는 한마보다 옛날에 못한다.
저번 주 저번 주. 그러니까 한 방 더 잘하는데 한 방은 약간 그냥 그냥 아 즐기려고 약간 엄청 빡세게 안 뛰잖아요.
응. 한마 때.
걔 걔네는.
그것도 그런데 우리가 더 가야 돼, 준우야! 끝까지, 끝까지! 버려, 버려, 버려.
아, <clears throat>
준우 왼쪽, 준우야! 아, 패스 좋다. 아,
야, 저런 패스 선수들은 이렇게 착 붙겠죠 그냥.
나이스.
이거 좋다 안 좋다면서.
저, 저 정도면 잘했지.
아, 그래요.
응. 저 사람이 약간 망설인 것 같아, 방금. 슈팅할지, 터치할지. 보자, 한번 보자.
끌지 마. 아,
최악인데.
최악이네 진짜.
아, 어.
어, 이거 안 찍었네. 음.
준우야 벌레 있어.
나가.
아 까비 까비 까비. 준우야 니가 이거 저기 잡으면 벌레 있어야지.
준호가 더 유독 매운맛이네.
동기들한테 좀 엄격하다. <laughs> 정훈이, 준우, 쟤네 뭐.
어, 그분 안 오셨어요 오늘 왜?
정훈이?
노쇼네.
정훈 쳤도 안 돼.
왜요?
아직 뭐, 어, 그런 빨린데. 아직 몸이 안 좋더라. 아, good!
아, 몸 완전 서면서 아니에요.
누구? 준우? 아, 정훈이?
정훈, 예.
그냥 좀 잡아라, 기왕 좀.
노쇼를 해, 씨. 그러니까.
Nice, nice, nice. 좋았다. 뒤로 쭉, 아. <coughs> 뺐으면 못. 세 가지. 준우야, 오른쪽! 오른쪽! 또 안 듣는다, 저거.
때리자, 때리자.
내려! 아,
아, 맨날 너무 죽는다.
준우야, 오른쪽! 아. 잘렸어야 되는데.
아, 팔 뺐다.
그래서 그만, 그만, 준우 그만!
아, 이거.
신경 쓰고 있네. 좁힌다, 준우야, 좁힌다!
제 신경 쓰면서 안아, 안아, 안아.
저거는, 저거는 니들이 잡아줬어야 돼. 기어 들어오는 거는.
한 일 대 영이네.
이번 쿼터? 전체 쿼터에서 골 너무 많이 넣는데. 근데 우리가 못 넣어.
못 넣은 거, 못 넣, 못 넣은 거.
어, 못 넣은 게 크다. 준우야, 좀 더 라인으로 와. 빌드업 할 때 라인으로 와. 라인으로 와. 됐어. 다시 좁혀. 그렇지.
주고, 명호. 응.
나이스 컷. 뭐야 저거. 짬인가. 준우 가야 돼! 아.
아이.
준우야, 좀 침착, 좀만 침착.
한번 잡아가지고.
잘했다, 잘했다. 나이스 컷. 아, good.
와우.
막혔네, 한번.
아, good, good, good.
아,
지달이네. 베일이네. 아이.
저런 거.
알았어, 베일이네. 올려보지.
아, 올리는 거 안 되나?
해봐라, 해봐.
전 올리는 거 재밌던데.
니 저번에, 저번에 전담 키커였다, 얘가.
<laughs> 재밌던데요, 근데 올리는.
아니, 근데 허벅지가 괜찮아서 잘 찰 것 같은데, 킥.
아, 힘 좋을 것 같은데.
아, 얘는 뭐, 얘는 아니네.
아, 제가 낫다 맞지?
붙어, 준우야 가야 돼, 니가 가야 돼. <clears throat> 아, 준우 good. 뭐야?
이거 뭔데 이거?
뭔데? 뭔데 이거?
<laughs> 제명이다. 아, 근데 저, 저런 거는 저는 그냥 첫 주에 와가지고 저런 했으면 다 예쁜 점수를.
인정. 도전적인 건
그러니까 그 앞에 주던지.
<clears throat> 그러니까 약간 그러니까 첫, 첫 처음 와서 첫 쿼터 그런 건 못한다. 한 두세 개 뛰고 증명한 다음에 그 다음에 저런 무리한 패스하면
시원해. 좀 해야 돼. 저 성장 성장하겠죠. 조금 조금씩 영 점 일 퍼센트. 영문 지금 한 두 달째 안 나오는 거야, 이거? 이거?
형 왜 안 나오노?
모르겠어요.
축태기가 지금
축태기가 아니고 그냥 사랑에 미친.
내가
아, 엥?
아, 내가 저기 싹 공 굴른다 이거.
음.
준호 앞에 있다 이거. 때린 척 잡고
근데 그런 것도 이게 자주 해봐야 이게 몸에 익는데.
잡아놔라.
아니,
아!
와, 너무
오, 잘 났다. 일단 라인으로 가자. 음, 됐다.
정훈이도 그 처음 주었을 때 목욕했어요.
아니?
목욕해도 되던가? 안 되던가?
아, 그랬는데 좀
그렇겠죠.
어, 그냥 아니 축구 때문에 욕을 많아가지고 왔다고 욕은 안 먹을 것 같은데. 아, 저기 왜 서 있냐고 오준호. 아, 지 미들이야.
줘, 줘. 아니,
호영 뛰어.
준비, 준비.
오른쪽 오른쪽 봐.
아, 약하다, 약하다, 약하다.
길은 맞았는데.
예.
길은 그게 맞는데. 내가 아. 발 내밀지 마. 준우야 발 내밀지 마. Good. 가! 나이스. 뭐하냐.
나이스, 나이스.
준우? 준우가 그래도 정말 정말 들어온다.
헐나는데. 어, 윙
호영 가줘야 돼, 가줘야 돼.
올라가죠, 쭉, 쭉.
아, 저기 있으면 돼. 저기 있으면 돼.
그래요.
오른쪽! 명 오른쪽 보자! 아니야, 오른쪽 좀 봐. 저기 공간 다, 다 찌르면 되는데. 준우야, 사이드! 그게 있나? 나이스. 준우 위치 선정 칸셀로인데. 십일. 어, 준우는. 왜 이렇게 중앙 좁혀 있지? 넘기면 안 돼!
아, 이게 올라가도 가운데로 올라가.
누가 쳤나? 준우가 쳤지.
네.
뭐야, 뭐야?
응?
왜 파울? 어, 이러네. 호영 뛰자! 호영 뛰자! 동규 호영 봐!
쭉, 쭉, 쭉! 내주고. 아, 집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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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집. 사이드. 아.
안 써. 저기 위치 좋은데.
예, 올 것 같아요. 뛴, 약간 그것도 있는데.
아니야, 글로. <coughs> 준우 good! 안 돼! 노업이다, 노업. 노업이지.
아, 불었는데? 심판이?
그러니까, 근데 노업이었지.
못 봤어요. 저 이거 화면 본다고.
네! 내가 심판이 아닌데. 준우 살짝 좁혀라. 호영! Keeping!
아잉.
까비, 까비!
맞죠? 어, 방금 좀.
말렸어 이렇게 가다가.
네, 여기서 약간 나가는데.
나이스 컷!
아니,
호영 라인을. 따. 아, 심리차. 삼 짤 하나.
아, 친구 때문에.
중요하다. 왜 거기서
킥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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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킥. 나 잘 봤. 아우.
굴절이가 아이가.
맞았어요. 헤딩, 헤딩 맞았어. 약간 또. 지금 이십 분 됐어요. 끝나면 삼 분 풀어야겠다.
어?
좀 더 풀어야겠다, 맞지?
응.
저 뒤 팀 와가지고. 어젠 뒤에 팀 없던데.
좀 돌아오겠다. 어제?
아, 저번 주.
아, 대체로 안 돼. 오!
오!
인생 크로스다. 저 회색깔 저 사람 있다 이가 후드티.
네.
저 사람 잘한다.
아이.
느낌이 뭐야?
건성건성하는 느낌이 들어요. 잘한 거 못하는 것도 있고.
메시처럼 주렁주렁 뛰는데 메시처럼 하는 거야. 이거 포기해. 아, good 영경님.
저기 운동신경 있는 것 같아요. 맞죠? 맨날 지는 운동신경이 있네, 뭐네, 이지랄.
썸마 봤으니까 이제 썸마 썸마 봤으니까 귀엽다 진짜.
예? 안 할 거, 안 할 것 같은데. 예?
아, 추가 그러지 마시고. 바로 명으로 가. 왜?
이상 뭐 터진 소리 나긴 하네.
어드밴티지로 명 까면 씨.
아, 오늘 명호 형님 스프린트 같은 거 하나도 못 봐가지고 너무 아쉬운데.
빠르다 너무.
아, 이거 주는, 그러니까 공, 주질 않으니까 이게 한, 한 번만 봐서 아쉬운. 현석형 요즘 잘 진짜 잘 안 나오시네.
현성 형님은 그거다 이거. 수술하고 있다 이거 지금.
아, 그래요?
눈.
계속 하고 있어요?
어. 눈도 안 좋고 발목도 안 좋고 지금. 빙동이다 빙동.
뭐라고요?
빙동.
빙동이 뭔데요?
빙동이라고.
아, 아 진짜요?
어.
아, 그래. 종호 형님 그래 말씀하시긴 하는 것 같은데.
했다 호영 해봐. Good.
저 잘 줬다. 때리자, 때리자.
아이 빨리 줘야지 저거. 아, 저거 줘야지.
아, 주던가 때리던가.